TV 영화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요즘 케이블 위성 채널 오씨엔이 방영하는 TV 영화 동상이몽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채린 기자가 TV 영화 동상이몽 과연 어떤 것인지 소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네 편이 방영된 동상이몽은 네 편 모두 동시간대 케이블 시청률 상위권을 차지하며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상이몽이 화제가 되는 것은 시청률 때문이라기보다는 케이블 영화 채널이 티비와 영화 사이의 틈을 노려 자체 제작을 했다는 점입니다. 동상이몽은 노출 수위가 확실히 높은 프로그램이지만 드라마의 품격을 유지하려 애써 성인 영화와 TV 드라마의 성격을 적절히 조화시켰다는 평입니다. 동상이몽은 네 명의 여자가 펼쳐가는 서로 다른 사랑 이야기를 다룬 섹시 퍼즐극으로 다섯 편의 이야기들이 서로 얽혀 마치 하나의 퍼즐을 풀어나가는 듯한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섯 편을 모두 시청해야 비로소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는 동상이몽. 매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됩니다. 동상이몽은 총 십오억 원의 제작비가 투입됐으며 오씨엔은 동상이몽을 시작으로 앞으로 계속 TV 영화의 제작을 늘려나갈 방침입니다. YTN 스타 안채린입니다.